예, 또 망했습니다. 이번엔 전북 군산이 쫄딱 망했네요. 민주노총 금속노조 소속인 한국GM 노조는 매년 세서 5%씩 임금 인상을 요구했고 성과급도 매년 1,000만 원씩 올려달라고 했죠. 네, 결국 회사는 망했고 노조도 노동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다들 축하해 주세요. 해방을 축하드립니다. 결국 한국 GM이 철수하고 나서 군산 시내는 완전히 유령 도시가 되었어요. 대기업이 떠나니까 지역 상권은 완전히 몰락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노조들이 뭘 했냐면 끝까지 파업하고 강성투쟁했어요. 회사가 망해가는데도 말이죠. 결코 낮지 않았던 그 연봉으로 일하기 싫으면 다른 일자리 찾아보면 되지 엄한 회사를 다 망쳐놓은 건 아닌지 참 답답합니다. 한국 GM 군산공장의 역사를 한번 돌아봅시다. 1999년 대우자동차가 군산에 공장을 지었어요. 누비라, 레조를 생산하면서 전북 지역의 자동차 산업에 첫 발을 디딘 거죠. 2002년 GM이 대우자동차를 인수하면서 GM대우가 되었고 2011년부터는 한국 GM으로 바뀌었어요. 특히 한미 FTA가 체결되면서 군산공장은 대박이 났습니다. 크루즈, 올란도 같은 차들을 만들어서 미국으로 무관세 수출할 수 있었거든요. 전체 생산량의 80%가 수출용이었어요. 특히 유럽 시장의 70%를 수출하면서 군산은 한국의 대표적인 자동차 수출 기지가 되었습니다. 그때가 군산의 전성기였죠. GM 직원 2,000명이 근무하고 협력업체까지 합치면은 수천 명이 일했어요. 평균 연봉도 7천만 원에서 8천만 원이었고요. 하지만 문제가 시작됐어요. 2013년 GM이 쉐보레 유럽 사업을 접으면서 유럽 수출길이 막혔습니다. 전체 수출의 70%를 차지하던 유럽 시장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린 거예요. 공장 가동률이 90%에서 70%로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2017년에는 크루즈 판매 부진과 올란도 노후화로 가동률이 20% 이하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노조가 뭘 했을까요? 민주노총 금속노조 소속인 한국GM 노조는 여전히 강성투쟁을 계속했어요. 매년 세서 5%씩 임금 인상을 요구했고 성과급도 매년 1,000만 원씩 올려달라고 했죠. 공장 가동률이 20%인데도 말이에요. 회사 매출액 대비 인건비 비중이 2010년 8%에서 2017년 16%로 2배가 됐습니다. 일은 적게 하는데 돈은 더 많이 달라는 거였죠. GM 본사에서 경고를 보냈어요. 가동률이 20%인데 어떻게 공장을 유지하겠냐고요. 구조조정이 불가피하다고 통보했습니다. 그런데 노조의 반응이 뭐였을까요? 2018년 4월 한국 GM 노조는 사장실을 점거하고 농성을 벌였어요. 카허 카젬 사장이 성과급을 못 주겠다고 하자 쇠파이프를 들고 항의했습니다. 파산 직전인데도 성과급을 달라고 이제 폭력 시위를 한 거예요. 노조는 9일부터 철야 농성에 들어가고 11일에는 단체 교섭 보고 대회를 열어서 파업을 예고했어요. 회사가 고사 직전인데도 여전히 투쟁만 외치고 있었던 거죠. 결국 2018년 2월 13일 GM 본사가 군산공장 폐쇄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22년간 운영된 공장이 문을 닫게 된 거예요. 그해 5월 30일 마지막 점검을 마치고 6월 1일 완전히 폐쇄됐습니다. 그제서야 노조가 정신을 차렸어요. 이만택 지부장이 군산공장 폐쇄로 인해 지역이 완전 마비됐다. 도시가 암흑가로 변해가고 있다고 울부짖었죠. 김재홍 군산지회장은 문재인 정부는 노동자들의 고용 생존권을 지켜내야 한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회사는 이미 문을 닫기로 결정했거든요. GM 철수 후 군산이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실업자 수가 2,000명에서 5,000명으로 늘었어요. 중심가 공실률은 25%를 넘어섰고 실제로는 80, 90%가 비어있다는 증언도 있어요. 협력업체들이 줄줄이 문을 닫았어요. 연 100억 원 매출을 올리던 업체가 매출의 70%를 한꺼번에 잃어버렸거든요. 직원들 대부분을 해고하고 2, 3명만 공장을 지키고 있다는 업체도 많아요. 군산 시내 번화가는 완전히 유령 도시가 됐습니다. 옷가게들이 막 싸그리 문을 닫았고 가구 가게도 음식점도 대부분 폐업했어요. 주말에도 거리에 사람이 보이지 않을 정도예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런 일이 다른 곳에서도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지금 한국 GM 창원 공장과 부평 공장도 위험해요. 트럼프의 자동차 관세 때문에 미국 수출이 막혔거든요. GM이 한국 정부와 맺은 10년 잔류 약속도 2028년에 끝나요. 그러면은 법적으로 철수해도 아무 문제 없는 거죠. 그런데 아직도 민주노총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창원에서도 부평에서도 여전히 강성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회사가 어려우니까 양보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많은 걸 요구하고 있어요. 심지어 중소기업까지 민주노총이 침투해서 노조를 만들고 있어요. 무단 침입해서 인사팀장을 폭행하고 코피까지 흘리게 만들면서 노조를 만든 사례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회사 사장은 더 이상 시끄러운 거 안 된다, 좋은 게 좋다며 무마시켰대요.
민주노총이 그만큼 무서운 조직이라는 거죠. 하지만 결과는 뻔해요. 기업들이 하나둘 떠나기 시작하면 일자리도 사라지고 사람들도 다른 지역으로 떠나고 결국 지역이 몰락하는 거예요. 군산이 그 산 증인이에요. 노조가 이겼습니다. 임금 인상도 받고 성과급도 받고 구조조정도 막았어요. 하지만 회사는 망했고 일자리는 사라졌고 도시는 유령 도시가 됐습니다. 이게 진짜 승리일까요? 있을 때 잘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후회하지 말고 말이에요. 한번 등을 돌리고 떠난 기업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군산이 그걸 보여주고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그렇게 잘 먹고 잘 사는 복지국가가 됐습니까? 일자리 없으면 다 거지가 되는 거예요. 공실 줄인다고 청년 창업 지원도 했지만 결국 다 망했어요. 일자리와 기업이 없으면 아무것도 소용없는 겁니다. 노조는 승리했지만 노동자는 패배했어요. 투쟁은 이겼지만 일자리는 잃었죠. 군산의 교훈을 잊지 마세요. 노조가 이기면 회사가 망하고 회사가 망하면 모든 게 끝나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 진실을 이야기하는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